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배재희입니다. 코스에 나가서 아이언샷을 하는데 왠지 연습장과 다르게 안 맞을 때가 있습니다. 자, 그럴 때는요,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일단은 아, 힘을 빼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공을 치게 되는데, 또 힘을 빼면요 잘 안 맞을 때도 있고 또 중요한 건 거리가 안 나갈 때도 있어요. 자, 그 이유는요, 우리가 임팩트를 하는 순간에 이 왼손의 힘이 완전히 다 풀리게 되면 정확히 타격을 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요, 아이언에서 중요한 거, 잔디에서 공을 칠 때 중요한 건요, 왼손에 클럽을 지탱하고 있는 이 지탱을 할 수 있는 이 힘을 정확히 알아야 하는데요. 일단은 이렇게 연습을 해주세요. 클럽을 바닥에 지면에 둔 상태에서 살짝 위쪽으로 이렇게 지면과 평행되는 위치까지 위쪽으로 올려주세요. 이때 중요한 부분은 왼손목의 힘으로 이렇게 접어서 누르면서 클럽을 올려주는 게 아니라 왼손의 전완근을 이용해서 이렇게 손목의 힘이 아닌 이 클럽을 위쪽으로 가볍게 위쪽으로 탕 쳐준다는 느낌으로 접어주세요. 자, 그렇게 되면 여기서 엄지하고 검지를 뗐을 때, 아, 정확히 이 클럽이 전완근에 의해서 클럽이 들어지는, 들리는 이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. 이 느낌을 먼저 기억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그립을 잡아주세요. 그러면 손목의 힘으로 접어 올린 것이 아닌 그대로 헤드의 무게, 그리고 왼손의 전완근의 힘으로 지렛대 역할을 하면서 클럽을 들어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이 느낌을 만들어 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아, 이 느낌을 그대로 연결을 해서 백스윙으로 가주시면 왼손의 힘이 생각보다 조금 더 지탱을 하는 이 힘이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되실 거예요. 이 느낌을 기억해 주시고, 그리고 나서 다시 허리 정도 위치까지 와주시면 지금 클럽을 앞쪽으로 접었을 때 그 느낌과 같은 느낌으로 클럽을 지탱하는 이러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. 이때 왼손에 힘이 있어야만 왼손이 먼저 앞쪽으로 나갈 수가 있다라는 걸 알아주셔야 합니다. 만약에 왼손에 힘이 풀리게 되면 이미 클럽이 공에 오기도 전에 이미 뒤쪽에서 풀리게 되니까요. 반드시 이 힘이 필요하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. 우리가 연습을 할 때요, 클럽을 앞쪽으로 접어주세요. 접어주시면서 이 왼손의 전완근의 느낌, 약간 지렛대 역할을 하는구나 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. 연습을 하실 때는 가볍게 접어주시고 회전하고 왼손의 힘. 자, 이렇게 정확히 이 느낌을 느끼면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아, 왼손의 힘이 여기까지 들어가는구나. 위로 접고, 자, 회전하고 이렇게요. 이 클럽을 위쪽으로 접어주시고 이 힘을 느끼시고 회전하고 그대로 스윙. 이 연습을 반복해 주시면요, 아이언샷 코스에 나가서도 good shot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